창세기 32장 1절부터 12절 말씀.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애돔들에 있는 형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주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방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주께 알리고 내주께 은혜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런즉 그가 사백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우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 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때로 나누고 이르되 애서가 와서 한 때를 치면 남은 한 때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하여 주께서 전해 내게 명하시기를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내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죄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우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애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바다에 셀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창세기 32장 1절부터 12절 말씀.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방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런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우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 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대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때를 치면 남은 한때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하여 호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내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죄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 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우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내 형의 손에서 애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바다에 셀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